대한민국에서 가장 크고 양 많고 가성비 좋다고 소문난 초대형 대왕 돈가스집들을 탈탈 털어왔습니다. 과연 어디가 대한민국 최고의 왕돈가스집인지 지금 함께 확인해 보시죠. 5위는 희락돈가스입니다. 서울에서 마지막 명맥을 잇고 있는 유일무이한 서울 왕돈가스집인데 사장님께서 꼭두 새벽부터 하나하나 일일이 돈가스를 펴서 만드시는 수제 왕돈가스집입니다. 바삭바삭하고 녹진한 소스는 일품이지만 두께가 살짝 아쉽긴 합니다. 4위는 박용채 대박터진 돈가스집입니다. 3대 천왕에서 우승한 가성비 돈가스집인데 소스는 부먹 찍먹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90년대 레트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경양식 돈가스입니다. 3위는 덕후 돈가스입니다. 양도 양이지만 크기가 커져버리면 이 바삭바삭함을 그대로 유지해주는 게 정말 어려운데 여기는 그걸 또 해냅니다. 고기 한 겹을 얇게 펼쳐 튀기신 게 아니라 여러 겹 겹쳐 만들어주신 거라 이 두툼한 식감의 돈가스를 따라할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2위는 수제 왕돈가스입니다. 찌양님 가게의 왕돈가스가 모체가 되었던 제천의 명물 수제 왕돈가스집입니다. 이걸 드시러 제주도에서 충북 제천까지 오시는 분까지 있다니 말 다 했죠? 마지막 대망의 1위는 오돈 왕돈가스입니다. 다 먹을 수만 있다면 수량 제한 없이 마음껏 시킬 수 있습니다. 남자 둘이서 겨우겨우 다 먹고 있으면 사장님께서 흐뭇하게 웃고 계시며 다음에 또 오면 절대 다 못 먹을 정도의 크기로 튀겨주시겠다고 약속해.